이탈리아 편집샵인 slamjam입니다. 여기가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좀 트렌디한 느낌을 연출하고 있는데, 일단 레이아웃도 굉장히 좀 직선적인 라인을 활용한 이런 레이아웃과 좀 큼지막한 이런 폰트들, typo 활용해서 꽉 찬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, slamjam 같은 경우에 그리고 굉장히 콜라보레이션 제품이 많은 샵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살로몬이나 반스, 뭐 비브람, 디젤, 그리고 축구팀인 AC 밀란 등이랑도 협업을 하고 있고요. 제품 착용해서 보여주는 느낌이 가장 좀 힙하다? 마지막 하나 좀 보여드릴 건데, incu라는 샵이고요. 여기는 호주 편집샵입니다. 좀 포근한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? 그냥 작은 소규모의 샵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뭐 실제로 이렇게 작은 샵은 아니긴 한데 구성 자체가 좀 컴팩트하고 좀 귀여운 느낌도 많이 들고요. 자체적으로 저널이나 인터뷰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여지는 사진들이 굉장히 감각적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인터뷰나 사진 같은 것만 보셔도 단순히 옷 쇼핑하는 것 이외의 재미를 좀 느끼실 수가 있고.